I have a terrible feeling.
About what?
Kevin!
삼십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대표작. 크리스 콜럼버스 감독과 배우 맥컬리 컬킨을 단숨에 세계 정상급으로 올려놓은 작품이자 전체 관람가 소우 시리즈로 불릴 만큼 부비트랩의 진수를 보여준 영화 나홀로 집에입니다. 수십 년간 크리스마스 단골 영화로 자리를 잡으면서 이제는 하나의 문화가 되어버린 영화 속 숨겨진 이야기와 옥에티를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왼쪽 상단의 검은색 동그라미는 비하인드 스토리, 빨간색은 옥에티를 표시합니다. 나홀로 집에는 사억 칠천만 달러, 한화로 오천이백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이티와 스타워즈에 이어 당시 역대 글로벌 흥행순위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영화 본토인 북미에서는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실사 코미디 영화로 이 기록은 이십일 년이 지난 이천십일 년 행오버 이 편이 개봉하면서 깨졌습니다. 원래는 폭스가 아닌 워너브라더스가 천만 달러 정도의 저예산으로 제작하던 영화입니다. 하지만 제작 도중 비용이 초과하자 워너브라더스는 촬영 계획을 엎어버렸다고 하는데요.
They're having issues with the budget. This is Warner Brothers. Aren't, aren't we close enough? I mean, it's not like we said it was twenty-five.
다행히도 이 사태가 나기 몇 주 전 영화 제작과 각본을 맡은 존 휴즈가 폭스 간부에게 몰래 각본을 전하면서 영화 제작이 엎어질 수도 있다는 말을 건네주었고, 각본을 전부 읽은 폭스 측에서는 대박 조짐을 보고 바로 판권을 이어받아 영화 촬영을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크리스 콜럼버스 감독이 연출을 맡은 또 다른 대작 해리포터에서 남의 대사까지 따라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Of course. They'll be writing to you. They'll be writing to you.
나홀로 집에서 본의 아니게 케빈을 사칭한 이 꼬마아이도 운전기사가 말할 때 따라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Vans get good gas mileage.
Gee, kid, I don't know. Hit the road. Gee, kid, I don't know. Hit the road.
여행을 떠나기 전 애들이 전부 모였는지 인원 체크하는 헤더. 자세히 보면 본인을 두 번 셉니다.
One, two, three, three, nine, ten, eleven, eleven.
Eleven, eleven,
단순한 편집의 실수인지 그냥 대충 센 헤더의 모습을 보여주는 디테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Did you count heads? Eleven, including me. Five boys, six girls, four parents, two driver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케빈은 하룻밤 사이에 가족이 사라지고
I made my family disappear.
확인차 버즈의 방에 들어가 보는데요. 집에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빈이 버즈의 방에서 발견한 여친 사진은
Buzz, your girlfriend. Woof.
설정상 못생기고 뚱뚱한 외모의 사진이 필요했는데 실제 여자아이의 사진을 쓰면 평생 상처로 남을까봐 미술감독을 맡은 댄 웹스터의 아들을 여자로 분장시켜 찍은 거라고 합니다. 만약 진짜 여자아이였다면 삼십 년 동안 크리스마스 때마다 버즈의 못생긴 여친으로 놀림받았을 걸 생각하니 끔찍하긴 하네요. 썰매를 타고 계단 밑으로 내려가기 직전 반쯤 열려있던 문이 위험하다 싶었는지 시점이 바뀌는 사이에 활짝 열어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벽에 처박는 거 아니. 활짝 열린 문으로 향해 썰매를 타고 내려가는 장난꾸러기 케빈.
스턴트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빈의 스턴트를 맡은 배우 래리 니콜라스는 당시에 서른 살이었지만 케빈을 연기한 아역 배우 맥컬리 컬킨의 키와 비슷해 대역으로 캐스팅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스턴트 배우로 이름을 알리면서 나홀로 집의 후속작은 물론 쥬라기 공원, 매트릭스 등 여러 작품에 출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도둑 중 해리를 연기한 배우 조 페시는 이십 년간 주로 스콜세이지 감독의 마피아 소재로 한 작품에 출연했기 때문에 낯선 코미디 가족 영화에서 연기에 몰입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다고 하는데요. 이유는
At the bank job, a little little f*** weed. Got a f*** beach and I said, all right, I'll tell you something. Go f*** mother.
입만 열었다 하면 습관적으로 튀어나오는 욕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He said, every time I get a script, if it's not a Scorsese script, he goes, the only way I can read it is if I add every three or four words.
조는 결국 욕 대신 신조어를 만들어서까지 연기를 했습니다.
And he said, I want to make a language like a rasm frickin' sucker ra.
여담이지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남우조연상을 받은 조 페시는 역대 가장 짧은 수상소감을 남긴 배우로도 유명한데요.
Well, it's my privilege, thank you.
혹시라도 말실수할까봐 어쩔 수 없이 짧게 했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지만 인터뷰에 의하면 진짜 받을 줄 몰랐고 순간 당황해서라고 합니다. 해리가 문을 열고 들어오자 뚝배기에 불을 뿜어내는 장면을 자세히 보면 정체 모를 하얀 커튼이 오른쪽 화면에 희미하게 덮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장면은 씨지가 아닌 페퍼스 고스트라는 기법을 이용해 촬영했기 때문입니다. 페퍼스 고스트는 유리나 거울에 영상을 반사시켜 만든 일종의 홀로그램으로서 주로 연극 무대에서 사용된 기술인데요. 실제로는 불을 카메라 화면 밖에서 쏘고 있는 거고 유리에 반사되자 마치 머리 위에 불을 쏘고 있는 것처럼 연출된 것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반대편에서 반사된 불과 동시에 배경에 있던 커튼 또한 같이 반사된 것으로 보입니다. 해리가 앞으로 자빠질 때 스턴트맨이 잠깐 노출됩니다. 참 간단하고 좋네. 해리의 뚝배기만큼 고생한 마부의 발. 장식을 밟는 이 장면을 빼고는 고무로 만든 가짜 발을 착용했다고 하는데요. 한겨울에 밖에서 맨발로 뛰어다니는 장면을 자세히 보면 가짜 발을 착용하고 있는 게 살짝 티납니다. 쿨러닝, 마법의 타자기 등 수많은 명작 속의 주인공이었던 배우 존 캔디는 각본가 존 휴즈의 작품에 출연한 인연이 있어 특별 출연으로 도와준 거라고 하는데요. 잠깐 출연해주고 갈 생각에 가벼운 발걸음으로 촬영에 임했지만 정확하게 스물세 시간 동안 잡혀 있었다고 합니다.
And there was a point where Candy looked at John, <laughs> you son of a...
이렇게까지 열심히 도와준 존이 받은 출연료는 고작 사백십사 달러, 피자 배달하던 엑스트라 청년보다도 적습니다.
Cheapskate.
해리가 앞문 손잡이를 잡을 때 왼쪽으로 틀어잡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자국은 똑바로 손에 새겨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 레이더스 편에서 마리온의 술집 장면을 패러디한 겁니다.
도둑 죽이러, 아니 잡으러 집까지 뛰어가는 장면에서 케빈이 입고 있던 바지를 자세히 보면 누렇게 변색된 헐렁한 바지를 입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집에 도착할 때쯤 깔끔한 청바지로 바뀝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날 새벽에 강풍으로 나뭇가지가 부러져 전기선과 전화선을 덮치면서 정전이 되는데요. 전기는 바로 고쳤지만 전화선은 며칠이 걸릴 것 같다는 떡밥까지 깔아두면서
That your power is fixed, but the phone lines are a mess. It's gonna take Ma Bell a couple of days to patch them up, especially around the holidays.
Okay, thanks.
케빈과 연락을 할 수 없는 상황까지 만들었지만 문제는 이어지는 이 장면. 케빈은 도대체 피자를 어떻게 주문한 걸까요? 장을 보러 간 케빈이 계산할 때 보이는 빨간 통 세제가 비닐봉투가 찢어질 때 갑자기 사라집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하고 나서 제일 먼저 꺼내는 건 케빈이 차에 부딪힐 뻔한 장면은 배우의 안전을 위해 거꾸로 촬영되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케빈의 목도리를 보면 차 쪽에서부터 케빈의 몸쪽으로 붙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건 촬영 당시 실제로는 후진하고 있던 차에 목도리가 끼어서 당겨진 걸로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프랭크의 작은 아들이자 케빈의 사촌 동생으로 소개된 풀러는 실제 맥컬리 컬킨의 친동생 키에란 컬킨이라고 합니다. 나홀로 집에 출연한 후 나락간 형에 비해 꾸준하게 연기 생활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풀러가 의자에 깔리는 장면은 아이의 안전을 위해 고무로 만든 의자를 이용해 촬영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클로즈업 장면에서 고무 의자가 살짝 휘는 게 보입니다. 도둑들을 속이기 위해 설치한 마이클 조던 간판은 버즈방에 붙어있던 포스터를 오려서 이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참 후 마브가 타란툴라 거미를 보고 기겁하는 장면을 자세히 보면 버즈의 방에 마이클 조던 포스터가 다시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봉하고 거의 삼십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 맥컬리 컬킨이 직접 출연해 영화를 패러디한 구글 광고를 만들었는데
Hey Google, remind me to clean these sheets later.
Okay, I'll remind you.
추억 보정에 원작 영화 속 장면과 싱크가 잘 맞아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크리스마스 가족영화 속 숨겨진 이야기와 옥에티를 찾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빠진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